이건 용군주 먹을게요. 용군주 먹고 현자 릴리아 아니면 잔나 리롤 봅시다. 조합모루 이러면 일단 방템 먼저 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잔나랑 다이애나 양각을 볼 거면. 그리고 워모그 먼저. 그 다음에 잔나랑 양각 보려면은 지팡이를 먹죠. 구인수각이랑 뭐 복원각 이런 거 나오니까. 모렐로보다는 워모그 먼저 만드는 게 좋겠죠. 다이애나한테 줄게요. 그리고 일단은 잔나 리롤보다는 현자 릴리아 쪽을 먼저 볼 거예요. 리롤보다는 4코스트 이성 찍는 게 더 쉬우니까. 일단 복원, 모렐로, 대천사. 이건 자이라를 먹고, 아 자이라 못 먹고, 이런 모렐로 만들죠. 니코 먹고 모렐로 만듭시다. 무난하게 가봅시다. 레벨업하고 난동꾼 하나 더 넣고 모렐로 하나. 아니다, 이거는 그냥 다이애나 하나 더 넣자.
내 덩치가 더 커진 것.
땅 잔나를 쓸까? 딜러를 더 넣죠. 그리고 이제 용군주로 또 할 수 있는 게 그냥 value 쪽 하거나 그런 건데, 쇼진 모렐을 만들어서 가능하면은 릴리아로 가는 게 제일 좋고, 그냥 용군주 다 때려박고 AP 쓰는 것도 나쁘진 않을 수 있어요. 릴리아가 잘 뜨기를 빌어야죠.
그게 바람인 줄 아세요?
소라카도 좋긴 한데 얘 쓰려면은 리븐을 넣어야 돼가지고, 근데 리븐이 1성이라 아직은 아쉽다. 아직은 아쉽고, 이거 두 개가 너무 아니라서 지원상자 먹을게요. 월석 이게 또 좋아가지고 월석 먹죠.
더
레벨업하고 현자 하나 넣어주고, 월석은 일단 자이라한테. 사람들이 세긴 해. 이러면 리롤보다는 그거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리롤보다는 4코캐리 좀 지면서 가고 이성도 잘 안 나와가지고. 야, 이렇게 할까? 이타심 넣을까? 아, 근데 이게 좀 크긴 한데 이성. 아, 근데 어차피 졌으니까 아니다, 이성을 쓰자. 이성을 쓰자. 이성 쓰고 릴리아 잘 나오기를 빌기나 합시다. 아이템은 연운 먹고 그거 만들고 싶고, 연운 먹고 적투 만들고 싶고, 아니면 모르가나 노틸러스 3개 괜찮네요. 안되면 지팡이. 이러면 지팡이 먹읍시다.
이성 좋고, 니코도 나중에 쓸 수 있죠. 니코도 나중에 써야죠. 이온 충격기는, 이온 충격기? 이충기. 이충기는 좀 아껴볼게요. 이게 적토에 그거 할 수 있고, 원래는 static이 더 좋아서 static도 기다리긴 해야 되는데, 이거는 모르간한테 주고 다른 거를 릴리아한테 주고 싶거든요. 조금만 아껴볼게요. 니코 이성. 이러면 니코를 잠깐 쓸까? 그래서 4-2에 8렙 찍고 리롤 돌릴 거거든요. 거기서 릴리아, 모르가나, 노틸러스 잘 나오기를 빌게요. 그리고 럭키 라칸? 자이라? 자이라는 근데 나중에 들어갈 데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운데. 연운 좋고요.
그게 제가 사랑한다는 줄 아셨나봐요.
안 붙일게요. 안 붙인다고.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해서 잠깐 이렇게 하죠. 앞라인 완전 없다. <laughs> 다음에 레벨업하고 싹 다 갈아엎을 거라 적토 하나 만들고. 이러면 이충기를 해야 되나? static까지 좀 멀긴 하죠. 아, 그래도 보는 게 맞나? 애매한데? 자, 여기 중요합니다. 제발. 다음 상대 바우지온 할까?
더는 날 거부하지 마.
그렇지.
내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더는 날 거부하지 마.
와, 릴리아 5초 안 나온다. 이충기도 하죠. 저걸 할 수가 없다. 그래, 쇼진 모래를 모르가나 주고, 근데 이제 릴리아한테 또 딜템이 없어가지고 그게 아쉽네. 용군주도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를 지냐. 템이 없어가지고. 잔나도 하나 찾고 해야 되고 용군주도 하나 찾아야 되는데.
용의 힘!
다이애나 삼성 못 찍을 것 같아요. 다이애나 삼성 못 찍을 것 같고 다이애나 버리고 찾아야 돼.
그래서 4용군주에 자이라 빼고 일라오이. 자이라 빼고 일라오이. 겹치는 사람 있으니까 릴리아는 팔지 말고 합시다. 이거 팔게요. 삼성 못 찍어요. 아이템은 릴리아 방템 위주로 딜템으로 먹으면 되고, 겹치는 쪽 망할 때까지 가지고 있읍시다. 50 먹어요. 50. 50도 현자니까 이러면 현자 하나 더 넣을 수 있긴 한데 4용군주가 좀 더 좋지 않을까? 4현자보다.
내가 악랄하다 제대로 한번 보여줘.
아, 잠깐만. <laughs> 잔나! 잔나! 잔나 어디 갔는데? 왜 안 나오는데? 이렇게 하고 월석은 잔나한테 잠깐 주고, 이대로 괜찮은데요? 이렇게 하고 레벨업하고 레벨업하고 그거 일라오이 딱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아, 빨리 잔나야 나와봐. 잔나야 빨리 나와! 쇼진 모렐로 쟤한테 줘야 돼. 보물목이고 좋다. 햄이 부족하거든요? <sighs> 참가고일? 참가고일 좋긴 한데 복원도 나왔고 괜찮은데? 받을게요. 받고 복원에다가 불갑옷 좋다. 이번 판 넘기고 5-1 때 9레벨 갈지 좀 더 돌릴지 생각해 봅시다. 아, 까비. 아, 이게 엄청 세다. 엄청 세네. 아, 가고일이 근데 후반에 좀 안 좋긴 한데 복원까지 나와가지고 딜러템을 챙겨주는 게 좋았을 수도 있는데 그냥 확실하니까 그냥 다이애나를 맨 오른쪽으로 그거 해야겠다. 딜러 포지션을 이런 식으로 해야겠네. 리롤을 더 돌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네, 사람들도 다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돌려가지고 리신 노틸러스 찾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노틸러스가 많이 팔렸나? 노틸러스는 많이 팔려가지고 안 되긴 하겠다. 아니, 검검 뭐야. 아니! 이러면 거하게 밤끝 해야겠네. 아, 네, 밤끝 50 할까? 이거 좀 아쉽다. 요거는 좀 아쉽네.
아, 이게 상대 릴리아가 나를 먼저 쳐가지고 돌려야겠다. 돌립시다. 못 가겠다. 계속 돌리죠. 이런 거라도 해야지. 계속 돌립시다잉.
모든 꽃.
제발! 오케이. 한 번 더 이겼고. 아이템 모르가나템 아니면 방템. 이건 데캡 먹죠. 데캡. 1원짜리인 거 아쉽다. 아쉬워. 개인 복사 뭔데? 해치 잘해봅시다. 반대쪽으로 가면 되거든요. 그냥 반대쪽으로 갔고. 오케이, 딜러 잘랐고. 요러면은 이겼고. 죽지는 않겠지? 아, 이게 구렙이라 구렙에 죽고 먹어가지고 빡세긴 하거든요. 죽여! 나이스! 좋았다. 구렙 컷. 여기도 릴리아 죽으면은 제발 죽어 릴리아. 누구를 응원해야 돼? 누구를 응원해야 돼? 아, 찐이 이겼네. 오케이, 오케이. 릴리아 아직 팔지 맙시다. 이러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6기원자로 1성으로 3등까지. 릴리아가 좋긴 해. 내가 릴리아보다 이제 저거를 찾아야 되거든요. 노틸러스. 쓰는 애들이 좀 많이 죽어가지고 이제는 찾을만한데.
실력 좀 기르고 다시 와라.
용발, 용발, 용발 누구 주지? 레시인 할까? 레벨업을 할 수 있을까? 오케이, 나 안 만났다. 이러면 더미? 근데 뭐 저도 안 좋을 것 같고. 네, 케인 삼성 찍었거든요. 그랩 가서 1등이 어떻게 될지. 케인이 지금 <laughs> 받는 시너지가 훌륭밖에 없긴 한데 그래도 케인 삼성인가? 이렇게 이러면 2등? 나도 이기긴 했고 나가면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아이고, 한 번 더 지고 레벨업해서 용군주 찾던가 아니면 현자 하나 더 넣읍시다. 그거 괜찮을 것 같아. 케인 삼성 솔직히 나가도 되긴 하거든요. 나가도 되긴 하는데 역시 빨리 뚫린다. 빨리 뚫려서 안 된다. 4후지원이 좋았네요. 이번에는 4후지원에서 그리고 릴리아도 딱 나와가지고 괜찮게 나왔죠. 뭐 할 게 없어가지고 뭐 넣을 것도 없고 넣을 게 없어. 넣을 게 없어. 넣을 게 없어. 현자 하나. 아쉽습니다. 그래도 2등 좋았다. 2등 좋았다. 4후지원으로 릴리아 뽑고 릴리아 견제해가지고 릴리아 겹친 사람들 좀 담그면서 어떻게 아득바득 왔네요. 예, 좋았습니다. 치지.